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아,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생각과 가지고 있는 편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편견이 복음 전파의 걸림돌이 될 때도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베드로가 이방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교제를 나누고 먹고 마신 것에 대해서 비난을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욥바에서 있었던 환상의 모습들, 또 고넬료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였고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신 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베드로의 선교 보고를 들은 사람들은 오해와 비난이 사라지고 모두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구원의 은혜에 순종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곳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교회가 분열되거나 서로를 비난하는 일들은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복음 안에서 일치와 연합을 통해 성령의 연합을 함께 이루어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이후에 흩어졌던 자들이 복음을 전하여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아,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식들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에 파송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데요. 아, 이 바나바는 고향 다소에 머물고 있던 사울을 데리고 와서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간 큰 무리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일 년 동안 안디옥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자 사람들이 말씀으로 변화되어 변화된 그 모습들을 보고 그 지역 사람들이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라고 부르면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로 구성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흉년으로 삶에 힘겨워하는 예루살렘 교회, 다시 말하면 유대인 성도들을 위해서 부조를 하는 일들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민족을 초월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에게까지 주어지는 능력의 복음이 될 수 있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